안녕하세요. 코바늘로 추억을 담는 인형을 만드는 민주의 별난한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렌치넛 스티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렌치넛 스티치는 호랑이 인형의 코와 양 인형의 꼬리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프렌치넛 스티치는 꼬마 인형이 아닌 다른 편물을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치를 만들어줄 실을 가져오고 돗바늘에 넣어주고 반대쪽은 매듭을 지어줍니다. 한쪽 구멍으로 넣어 스티치를 만들 구멍으로 빼내주고 바늘을 구멍 가까이에 두고 실을 두 번 감아줍니다. 그리고 실이 나온 구멍으로 다시 바늘을 넣어줍니다. 감은 실은 적당한 텐션감을 주면서 바늘을 당겨 빼내줍니다. 쭉 당겨주면 프렌치넛 스티치가 완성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온 구멍에서 바늘을 가까이 두고 실을 두 번 감아줍니다. 돗바늘을 나온 구멍으로 넣어주고 감은 실은 적당한 텐션감을 유지하면서 바늘을 당겨줍니다. 지금까지 프렌치넛 스티치 방법을 소개하였습니다. 그럼 호랑이 인형의 코, 양 인형의 꼬리를 프렌치넛 스티치로 완성해주세요. 감사합니다.